여기 보시면 이제 DJI 마이크 관련된 거 하나랑 그 다음에 무선으로 관련된 이제 그립형 그 소니 거. 근데 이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맨프론트 요런 거 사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언제 쓰냐면 전시장에 어떤 바쁜 느낌을 주려고 기본적으로 바닥에다가 이렇게 로우 앵글로 설치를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한 후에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사람들의 발 위주로 이렇게 걸어다니는 느낌을 막 찍죠. 그러면 아, 이 전시장이 빠르게 진행되고 바쁘게 진행되고 긴장감 있는 insert cut을 쓰려고 이렇게 작은 걸 두고요. 가끔 인터뷰를 한다거나 누구를 만나서 정확하게 앵글에 담고 싶을 때는 작은 의자라든지 뭐 이런 걸 찾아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도록 이제 하죠. 근데 왜 이거를 가지고 다니냐? 사실 기존적으로는 저도 장비 욕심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셔틀러 같이 큰 거 들고 다녔었어요. 근데 생각처럼 상대방한테 좋은 느낌을 주지 않더라고요. 뭔가 이렇게 장비를 많이 갖고 와서 저는 사람들이 아, 나를 굉장히 신경 써서 찍어주는구나, 아니면 우리 갤러리를 굉장히 잘 담아주는구나 이런 것도 있지만, 저도 이게 기본적으로 완전히 이윤을 추구하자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장비를 많이 갖고 가가지고 메모리 카드를 많이 쓰고 여러 가지 많이 한데 그 컷을 유튜브에 많이 쓰지 못하더라고요.